안녕하세요. 벨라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구구단의 세 번째 시간 육 단과 칠 단을 연습해 볼 거예요. 육 단과 칠 단을 잘하는 친구들은 선생님의 말을 하기 전에 먼저 하고 선생님 답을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육 단과 칠 단을 처음 접하는 친구들은 선생님이 말한 뒤에 따라오면서 익혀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해서 육 단과 칠 단 완전히 부셔버립시다. 시작할게요. 육 단입니다. 총 다섯 번 진행을 할 거고요. 선생님은 똑같은 속도로 진행할 거니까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고 있죠? 시작해 볼게요. 육, 일은 육, 육, 이, 십이, 육, 삼, 십팔, 육, 사, 이십사, 육, 오, 삼십, 육, 육, 삼십육, 육, 칠, 사십이, 육, 팔, 사십팔, 육, 구, 오십사. 육, 일은 육, 육, 이, 십이, 육, 삼, 십팔, 육, 사, 이십사, 육, 오, 삼십, 육, 육, 삼십육, 육, 칠, 사십이, 육, 팔, 사십팔, 육, 구, 오십사. 육, 일은 육, 육, 이, 십이, 육, 삼, 십팔, 육, 사, 이십사, 육, 오, 삼십, 육, 육, 삼십육, 육, 칠, 사십이, 육, 팔, 사십팔, 육, 구, 오십사. 육, 일은 육, 육, 이, 십이, 육, 삼, 십팔, 육, 사, 이십사, 육, 오, 삼십, 육, 육, 삼십육, 육, 칠, 사십이, 육, 팔, 사십팔, 육, 구, 오십사. 육, 일은 육, 육, 이, 십이, 육, 삼, 십팔, 육, 사, 이십사, 육, 오, 삼십, 육, 육, 삼십육, 육, 칠, 사십이, 육, 팔, 사십팔, 육, 구, 오십사. 네, 너무 잘하셨어요. 그래도 자신 있게 잘 안 된다 하면 한 번 더 들으면 돼요. 알겠죠?
칠 단 들어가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칠, 삼, 이십일, 칠, 사, 이십팔, 칠, 오, 삼십오, 칠, 육, 사십이, 칠, 칠, 사십구, 칠, 팔, 오십육, 칠, 구, 육십삼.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칠, 삼, 이십일, 칠, 사, 이십팔, 칠, 오, 삼십오, 칠, 육, 사십이, 칠, 칠, 사십구, 칠, 팔, 오십육, 칠, 구, 육십삼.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칠, 삼, 이십일, 칠, 사, 이십팔, 칠, 오, 삼십오, 칠, 육, 사십이, 칠, 칠, 사십구, 칠, 팔, 오십육, 칠, 구, 육십삼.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칠, 삼, 이십일, 칠, 사, 이십팔, 칠, 오, 삼십오, 칠, 육, 사십이, 칠, 칠, 사십구, 칠, 팔, 오십육, 칠, 구, 육십삼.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칠, 삼, 이십일, 칠, 사, 이십팔, 칠, 오, 삼십오, 칠, 육, 사십이, 칠, 칠, 사십구, 칠, 팔, 오십육, 칠, 구, 육십삼. 네, 그러면 이제 거꾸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것 또한 총 다섯 번 시작합니다. 육, 구, 오십사, 육, 팔, 사십팔, 육, 칠, 사십이, 육, 육, 삼십육, 육, 오, 삼십, 육, 사, 이십사, 육, 삼, 십팔, 육, 이, 십이, 육, 일은 육.
육, 구, 오십사, 육, 팔, 사십팔, 육, 칠, 사십이, 육, 육, 삼십육, 육, 오, 삼십, 육, 사, 이십사, 육, 삼, 십팔, 육, 이, 십이, 육, 일은 육. 육, 구, 오십사, 육, 팔, 사십팔, 육, 칠, 사십이, 육, 육, 삼십육, 육, 오, 삼십, 육, 사, 이십사, 육, 삼, 십팔, 육, 이, 십이, 육, 일은 육. 육, 구, 오십사, 육, 팔, 사십팔, 육, 칠, 사십이, 육, 육, 삼십육, 육, 오, 삼십, 육, 사, 이십사, 육, 삼, 십팔, 육, 이, 십이, 육, 일은 육. 육, 구, 오십사, 육, 팔, 사십팔, 육, 칠, 사십이, 육, 육, 삼십육, 육, 오, 삼십, 육, 사, 이십사, 육, 삼, 십팔, 육, 이, 십이, 육, 일은 육. 다음 칠 단 거꾸로 가볼게요. 시작합니다. 칠, 구, 육십삼, 칠, 팔, 오십육, 칠, 칠, 사십구, 칠, 육, 사십이, 칠, 오, 삼십오, 칠, 사, 이십팔, 칠, 삼, 이십일, 칠, 이, 십사, 칠, 일은 칠. 칠, 구, 육십삼, 칠, 팔, 오십육, 칠, 칠, 사십구, 칠, 육, 사십이, 칠, 오, 삼십오, 칠, 사, 이십팔, 칠, 삼, 이십일, 칠, 이, 십사, 칠, 일은 칠.
칠, 구, 육십삼, 칠, 팔, 오십육, 칠, 칠, 사십구, 칠, 육, 사십이, 칠, 오, 삼십오, 칠, 사, 이십팔, 칠, 삼, 이십일, 칠, 이, 십사, 칠, 일은 칠. 칠, 구, 육십삼, 칠, 팔, 오십육, 칠, 칠, 사십구, 칠, 육, 사십이, 칠, 오, 삼십오, 칠, 사, 이십팔, 칠, 삼, 이십일, 칠, 이, 십사, 칠, 일은 칠. 칠, 구, 육십삼, 칠, 팔, 오십육, 칠, 칠, 사십구, 칠, 육, 사십이, 칠, 오, 삼십오, 칠, 사, 이십팔, 칠, 삼, 이십일, 칠, 이, 십사, 칠, 일은 칠. 네, 너무 잘하셨어요. 오늘 육 단과 칠 단 연습을 했고요. 아직 완벽하지 않다 하는 친구들도 다음번에 한 번 더 보고 그 다음에 또 보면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구구단, 육 단, 칠 단 완전히 마스터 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